<laughs> 역시 이 코너는 이 노래가 나와야 됩니다. 법조, 그러니까 서초동에서 가장 뜨거운 이슈를 우리 청취자의 눈높이에 맞춰서 탈탈 털어드리는 서초동까투리 시간입니다. 김태현 변호사 어서 오십시오.
아, 안녕하세요.
예, 이한석 기자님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십니까.
오늘 표정이 무거워 보이십니다.
아니 어제 임플란트 수술해가지고 예, 예, 아 너무 아파가지고 지금.
그래요? 오늘은 성대모사 안 할 겁니까? 그럴 때일수록 유쾌하게 해야 됩니다. 예.
알겠습니다.
4001번 쓰시는 분입니다. 일주일 동안 서초동 까투리만 기다렸어요. <laughs> 두 분 또 날 세워주세요 그러셨는데 사실은 두 분이 생각이 비슷하죠?
좀 전반적으로 비슷하죠.
그렇죠?
예, 근데 몇 가지 크게 대척되는 지점이 있죠. 오늘도 그게 있네.
아, 그래요?
어?
이성진 님은요. 대한민국의 볼턴 김변이 왔다.
이게 말입니다.
<laughs> 이게 뭐죠?
제가 아까부터 지금 이걸 봤는데 이게 일단 느낌표가 있는 거로 봐서 칭찬이신 것 같은데 무슨 어떤 의미인지 제가.
이게 뭐죠? 예.
저는 그럼 트럼프가 누군지가 궁금한데 대한민국의 트럼프는 누구야?
예. 예. 오, 아 근데, 예, 예, 근데 제가 개인적으로 저는 별로 볼턴 좋아하진 않아요.
기자답다. 그래요?
아 왜냐면 그 잠깐 얘기 드리면 그냥 뭐 볼턴이 뭐 제 대북 정책이나 이걸 보는 관점 이걸보다 아니 왜 참모가 그만둔 다음에 나와서 책 써가지고 있었던 일 막 주절주절대는 거 저는 기본적으로 그건 좀 아닌 것 같아요.
저도 아니라고 봅니다.
그죠? 예.
예, 좀 찌질합니다.
예.
4651번 쓰시는 분입니다. 어제 TV에 출연한 김태현 변호사를 우리 신랑이 보고 저 변호사 <laughs> 입에 모트가 달린 것 같다. <laughs>
제가 말 많이 하고 말 빨리 하는 거 어디에도 안 집니다. 제가. 예.
아니 김태현 변호사는 모터 수준이 아니고 공중 폭격기 수준이에요. 아 저는 야 정말 저런 분이 여기서 변호사하고 계시는 게 너무 저는 안타깝습니다.
예, 예, 알파고가 아니라 알파9.
예. 아, 그냥
알파고 아 좋다 이거. 알파고 좋아.
입구자입니다. 예, 알파고. 볼턴이 아니고 그 누구죠? 달리기 100m 잘하던
아 우사인 볼트.
우사인 볼트.
볼트 아니야? 볼트?
아 그럴 수도 있겠다.
그지?
예.
빠르니까 볼트 같다.
예, 예, 예. 예. 아 그게 나을 것 같아.
우사인 볼트 같다.
예.
그래서 뭔가 약간 어색했는데 두 분이 불기소할 거라고 수사심의에서 이런 결정할 거라고 예상했어요?
예. 저는 어떻게 예상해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 영장을 맞췄잖아요.
예.
저는 기소하고 무죄를 생각했어요. 예.
기소는 하다.
기소는 하되, 기소 권고는 하되, 기소 권고는 하되 법원 가서 무죄.
예.
저는 이 예상을 했거든요.
예, 예.
예, 실제로.
근데 완전히
그리고 제가 솔직히 말씀드리면 실제로 그날 금요일 날 지난 금요일 날 점심을 모 변호사랑 먹었는데 김현장인데 모 선배 변호사랑 먹었는데 그 선배가 이번에 영장 때 들어갔다 왔어요.
예. 예.
영장 때 김현장 한 10명 들어갔잖아요.
예. 예.
그 10명 중에 한 명이 이거 얘기해도 되나?
뭐 어때? 몇 명 들어간 거예요, 뭐.
그래서 내가 예, 10명 형 어떻게 될 것 같아? 했더니 야 그래도 기소 공고하지 않겠냐? 거기서 불기소 공고까지 나오겠어? 이러더라고요 본인도.
그리고 본인도 저랑 똑같아요. 기소하고 무죄.
요즘 김현장이 시원찮군요.
예? 근데 아니 불기소가 돼버렸어요. 예.
그러면 이한석 기자 맞췄어요? 표정 보니까 뭔가 맞춘 듯한 느낌.
아니요.
저기 영장도 나올 거라고 그러는데 어떻게 맞?
약간 그만한 표정을 지었어 지금.
진짜 상상도 못했어요, 저는.
그래요?
저는 상상도 못했어요. 그러니까 수사심의위원회라는 게 이게 어떤 강제성을 갖고 있거나 구속력을 갖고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리고 보통 본인들이 판단을 뭐 미룬다는 표현보다는 일단 좀 사안이 좀 쟁점이 좀 첨예하게 대립되는 또 현안이 좀 되는 사건 같은 경우에는 일단 판단을 법원에 판단하면 기다려보자 뭐 이런 식으로 이제 기소를 권고할 줄 알았는데 그것도 결과가 10대 3이라는 거 아니에요. 거기다가 수사 중단까지 and로 요구했잖아요. 수사 중단에 불기소를 권고한다. 굉장히 강력한 메시지였는데 아마 서초동에 있는 기자들 대부분이 예상 못했을 겁니다. 예. 예, 예.
근데 그런 수사심의에서 수사 중단 여부도 판단해요?
저도 처음 봤어요.
그거 안 들어가 봐서 모르겠는데. 예.
처음 아니에요?
예.
예, 처음 봤어요.
근데 사실은 수사 중단이란 거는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왜냐면 보시면 영장 때 보면 영장 실질심사 기각 사유에 대해서 지난번에 저랑 논쟁이 있었죠, 이한석 기자가. 거기 보면은 검찰이 이미 수사 다 끝나서 증거자료 다 확보했다는 얘기는 했거든요.
네.
그럼 수사할 게 없다는 거예요.
네.
다만 이미 이제 저도 말씀드렸듯이 증거 다 확보해서 사실관계 다 나왔어. 딱 이만큼. 이게 법리적으로 자본시장법 위반이 죄가 되냐 안 되냐 법리적인 판단만 남았을 뿐이지 사실관계를 파악하는 수사는 다 끝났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더 이상 수사하고 말 것도 없어요. 사실 수사 중단 권고가 안 나왔다 하더라도 검찰 입장에서는 뭐 피의자 소환하고 이제 뭐 참고인 소환하고 뭐 압수수색 이런 수사는 할 것도 없습니다. 다 끝났어요.
네.
판단. 공소장 쓰고 공소 유지만 남은 거니까 수사 중단의 권고는 크게 의미 있는 건 아니라고 보고 결국은 불기소 권고냐 기소 권고냐 이거였는데 굉장히 삼성 측에 유리하게 아마 삼성 측도 이 정도까지는 전 기대 못했을 것 같아요. 네, 아마도.
변호사들도 돈 많이 버셨을 거예요. 아마 삼성 변호사들.
아 근데
그래요?
<laughs>
아니 근데 아 이거 얘기도 되나? 계약을 어떻게 했는지 모르겠는데 기소해가지고 재판이 오래 끌면요 시계는 흘러갈 동안 왜냐 예전에 그 당구 오래 치면 당구장 아저씨만 돈 번다고 재판이 <laughs> 오래 길어지면 변호사들도 수입이 좋을 텐데 바로 끝나버렸어요.
네. 네.
예. 기소할지 안 할지 모르겠지만.
근데 어쨌든 그 변호인단이 구속영장 뭐 치겠다 흔히
예. 예.
예.
예.
치겠다고 하루 전날 이 수사심의 요청한 거 아니에요?
예.
그렇죠. 예.
근데 그게 먹힌 거잖아 지금.
예.
어쨌든 최종 결과는 봐야 되지만.
표정 결과는 그렇죠. 근데 결과론인데 좀 검찰에게 아쉬운. 그러니까 제가 한번 예전에 그 말씀 들었을 것 같은데, 예전에 그때 이한석 기자가 할 때가 아니구나. 검찰이 구속영장 청구를 밀려서 치는 것 같다는 제가 그런 말씀 드렸거든요.
네.
삼성이 수사심의위원회를 받겠다는 예상치보단 카드를 꺼내니 여기서 본인애들 계획대로 좀 일찍 밀려서 영장 청구를 쳐서 저게 자충수가 될 거다 제가 말씀을 드렸을 거예요.
네.
그 자리에 앉아가지고. 근데 저는 그게 맞다고 보는 게 결과론이지만 뭐 검찰의 결과론이겠죠.
네.
영장을 차라리 안 칭해라. 진짜 영장 사유에 대해서 영장 그 기각 사유에 대해서 사실관계는 소명됐지만 책임의 유무는 법원에서 다퉈라. 그 얘기는 뭐냐면 영장 판사는 야 사실관계는 오케이 알겠어. 근데 난 법리적으로 이거 죄가 안 되는 것 같은데 이 얘기를 저는 표시했다고 보거든요.
그거 아니라고 그랬잖아요.
아니 그러니까 해석의 문제인데 근데 삼성 측에서 이번에 계속 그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그때 이한석 기자는. 예.
언론 보도를 보면. 야 수사 다 끝났잖아. 근데 법리적으로 죄가 안 된다고 그랬어. 영장 판사는 이렇게 주장을 하고 검찰은 거기 보면 책임 정도와 유무와 정도는 법원에서 다퉈라. 법원에서 다퉈보라고 그랬습니다. 기소합시다. 이걸 이제 얘기했다는 게 양측의 주된 그거거든요. 아마 삼성 측의 논거들. 야 죄가 안 된다며. 영장 판사는 이게 수사자문단위원회한테 좀 먹혔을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결과론이지만 검찰의 영장 청구부터 기각. 이게 저는 결과적으로 자충수가 된 거예요. 그냥 나 수사자문위까지 보고 영장을 쳐도 됐을 텐데 왜 그렇게 일찍 쳤는지 좀 밀려서 친 거죠. 그러니까 영장을.
우리 이한석 기자는 그렇게 심각하게 있을 거예요?
제 말이 다 맞으니까 심각하지.
아니요. 아니 지금 얘기를 그냥 쭉 듣고 있었어요.
아, 고개를 끄덕이는 것도 아니고.
저렇게 삼성에서 근무하셨던 분은 저렇게 생각을 하시는구나 그냥 그런 생각을 하는 거죠.
아니 어제 결과는 제 말이 다 맞잖아요.
사실은 이 자리에 사실은 좀 부적절한 인사입니다.
예? 예.
예.
노래도 불러드릴까?
예, 삼성 출신, 삼성에서 일하셨던 분이 나와가지고 삼성 얘기를 저렇게 하는 건 굉장히 부적절한 거예요.
사가? 예. 예. 예.
그럼 어떻게 하라고요, 그거 뭐.
예. 그러니까 그 제가 보는 그림은
뭔 내용이 딸릴 때 사람 갖고 시비 걸죠, 되게?
메시지가 안 되면 메신저를 공격하라 뭐 이런 거죠. 예.
그러니까 보통 그 영장 판사 아까도 말씀하셨지만 영장 판사의 언급 중에서는 결국 재판으로 넘겨서 유무죄와 죄의 뭐 누가 잘못했는지 판단해봐라라고 영장 판사가 사유서를 냈는데도 불구하고 불기소 권고를 했다라는 건 전 굉장한 좀 메시지가 있다고 봐요.
네. 네. 뭐예요, 그러니까 그 메시지가.
예. 그러니까 뭐 여러 가지 의미 아니겠습니까? 거의 저희가 이제
가급적이면 성대모사로 해주세요.
아니 저는 거기 총장의 메시지인 잘 모르겠고 거기 이제 위원들 일부를 저희 좀 만나봤는데 항상 말씀하시는 것 중에서 하나가 뭐냐 하면 나라 경제가 어려운데 종합적으로 저희가 고민을 했습니다.
<laughs> 예. 아, 만나봤어요?
이런 말씀들을 하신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현재 시점에서 이 법리적인 판단 이외의 외부적인 요인들 아무래도 뭐 삼성이 대한민국 경제에서 차지하는 영향력이라는 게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좀 종합적으로 판단했던 게 아닌가 그런 생각도 좀 들고요. 근데 어쨌든 그러니까 수사 중단만 하더라도 아까 말씀하셨지만 수사는 다 끝났어요, 사실. 근데 수사 중단이 갖고 있는 선언적 의미, 상징적 의미가 대단히 크다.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좀 당황스럽습니다, 사실은.
그 수사 중단이라는 얘기는 언뜻 듣기에는 약간 쓸데없는 짓 하지 마.
예.
이거처럼 들리잖아요.
그렇죠.
예.
그렇죠. 거기다가 이 분식회계라는 게 말이에요. 이게 어쨌든 간에 검찰청 논리는 뭐였냐면 1년 7개월 동안 수사를 했고 그동안 수많은 전문가들의 자문을 받아봤지만 이게 분식회계인지 아닌지 의견이 엇갈리고 있으니 분식회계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의 원칙과 기준이 필요하겠다. 그래서 법원의 판단이 필요하다라는 게 검찰의 마지막 논리였단 말이에요. 그리고 분식회계라는 게 제조업 국가인 또 이 기업 수출로 먹고 사는 우리나라에서는 기업의 도덕성과 기업의 윤리, 회계적 기준 굉장히 중요하단 말이에요.
예.
근데 이런 부분에 대한 기본적인 원칙과 기준을 마련하지 않은 상태에서 넘어가는 건 제가 볼 때 좀 안타깝다 이런 생각을 하는 거죠.
그러면 현장에서 변호인단하고 검찰하고 서로 30분씩 이렇게 브리핑한다는 거 아니에요?
네.
예.
그러면 검찰이 브리핑을 못한 거예요? 변호인단이 더 잘한 거라고 봐야 되나?
뭐 결과적으로 보자면 역시 자본주의는 정교하다.
어떻게 보세요?
<laughs> 전 이렇게 보는 거죠. 그러니까 아마 그 뭐 장담은 못하겠지만 변호인들이 천문학적인 액수의 아마 변론 비용을 받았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아마 뭐 김태현 변호사 받는 거랑 단가가 다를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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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당연하죠. 아,
공이
<laughs> 예.
검사장들인데.
몇 개 붙어요? 더 하나? 둘?
아니 뭐 하여튼 제가 들은 건 보통 전관들이 이제 억대를 받거든요.
전관예우 있어요?
아니 그러니까 전관들이 보통 전관 예우가 좀 있는 것 같아요. 지금도 분명히 있는데 보통 전관들이 사건 수임하면 뭐 성공보수 하지 말라고 하지만 사실 존재하거든요.
예, 예, 알았어. 있는 걸로 하고. 예.
근데 보통은 이제 억 단위를 받아요. 억 단위 받으면 많이 받는구나.
예, 예. 어, 어.
그 뭐 유명한 검찰총장 출신도 억 단위 받거든요.
예.
억 단위인데 이분들은 공이 하나 최소한 더 붙는다.
예. 예.
예.
아, 예전에 그저 모
예, 예.
아.
재벌 회장들 변호했던 특수부장 출신들이나 검사장 출신들 얼마 받았는지 시장에 나와 있는 걸 지금 말씀드릴 수도 없고 안 드릴 수도 없고.
아, 제가 또 효성 취재해봤었잖아요. 효성 취재할 때 그 변호사 비용을 제가
부럽다.
예.
취재해봤었는데 아유 액수 규모가 달라요.
부럽다. 아, 그 검사들은 검사장까지 하고 나오면 부장이나 검사장까지 하고 나오면 전자 붙으면 돈 더 벌잖아요.
원래 검찰, 예. 검찰 정관들 예. 예. 아 근데 이제 이게 얘기가 엉나가네.
아, 참. 전직 국회의원은
예.
아 근데 대화가 갑자기 전관예우로 흘러가는 거야 이거.
아무짝에 쓸데가 없어.
그러니까 검찰 출신들이요. 다 그런 건 아니에요. 몇 명 있어요.
아니 글쎄. 우리는 예외 없이.
그 시장의 가장 핫한 인물들.
그 원래 그 블루칩 중에 하나가 한동훈 검사장이었거든요.
예. 예.
근데 한동훈 검사장이 글쎄요 이번에 모두 수사를 받으면서 약간은 좀 이 몸값이 좀 낮아지지 않았느냐. 아.
알겠습니다.
본인은 옷 벗을 생각이 없는데 뭘 몸값 얘기하고.
아니 그러니까 나오면 은퇴하면.
한동훈 검사장하고 친구예요?
네.
그럼 근황을 잘 알겠네요.
잘 알죠. 아 이미 뭐 방송에서 저 예전에 저 이재익 정치쇼 때 이미 얘기를 오픈을 해가지고 뭐 아시는 분은 애청자들 다 아세요.
예. 알겠습니다.
예. 오늘 우리가 아이템이 다 특수관계네 저는. 아, 그게 힘드네.
<laughs> 1470번 쓰시는 분인데요.
예. 예.
법이 무의미해진 듯 보입니다. 경제범죄는 수사 심의 못하도록 하는 게 맞을까요? 물음표 붙이셨고요. 심의위원회를 사적으로 이용하는 게 참 불합리, 불공정해 보입니다라는 의견 주셨고, 손예린님, 여태껏 경제가 어렵지 않은 적이 있었나요? 정말 살기 좋고 풍요롭다고 말하고 산 적이 있냐고요. 삼성이 도덕적이지 못하고 불법적인 건 나라 경제와 상관없이 처벌을 받아야지. 삼성이 우리나라 먹여 살리나요? 이런 의견 주셨습니다. 좀 비판적 의견이 더 많은 것 같은데 일단 두 분께는 제가 커피 쿠폰 드리겠습니다.
저 아마 좀 말씀드리면, 예. 예. 한 말씀 드리면 저는 수사심의를 없애는 게 맞다고 봐요.
네.
그러니까 이 사건과 상관없이 기본 일반적으로.
그래?
예, 왜냐하면 사실은 뭐 다시 이제 문무일 총장 때 보면은 뭐 새 정부 들어와서 검찰개혁의 목소리가 있으니 그걸 좀 막기 위해서 이제 우리 이런 거 했어 뭐 이런 거거든요. 그런데 이 수사는요 밀행성이 있는 거고 굉장히 전문적인 분야들이기 때문에 물론 완전 일반인은 아닙니다. 뭐 법학 교수도 있고 변호사도 있으니까. 그래도 수사해보지 않은 사람들이 와서 몇 시간 듣고서는 그 수사가 적당한지 아닌지 기소 불기소 판단한다는 것 자체가 어폐가 무리예요.
음.
왜냐면요 우리가 보시면 이런 거 있어요. 주요 사건 있잖아요. 주요 사건들 막 언론에 보도되잖아요. 실제 판결 보면 다릅니다. 내용 약간. 그리고 실제 소송 기록 보면 더 다르다고 해요.
네.
왜냐면 판사들이 그러니까 주요 이 언론에 보도되는 사건들 재판한 판사들 나중에 만나보면 전혀 이상한 얘기들이 언론에 나온다. 물론 오보는 아닙니다. 전체에서 일부만 보는 거죠. 숲을 못 보고 나무만.
음.
그렇기 때문에 이 전문적인 수사와 재판의 영역에서 개혁이라는 미명하에 일반인이 들어가가지고 판단하는 게 맞는가? 전 아니라고 보기 때문에 물론 이 삼성 수사 결과는 제가 예상했던 대로 나왔으니까 저는 맞춘 거긴 하지만 이거와 상관없이 전반적인 수사심의위원회 제도라는 걸 생각해보면 저는 없애는 게 맞다.
네. 네. 네.
첨언을 좀 하겠지만 저는 조금 생각이 다른 건 그럼에도 불구하고 심의 법적인 제도, 뭐 법은 아니지만 제도적 안정성은 좀 지켜줄 필요가 있다. 그러니까 이게 심의가 어떻게 탄생한 배경이 뭐냐면 문무일 총장 시절에 검찰총장의 권한을 내려놓겠다.
음.
그래서 제3의 자문단 기구 등을 여러 개를 만듭니다. 이게 뭐 이제 뭐 전문 자문위원단, 뭐 수사심의 여러 자문단을 만드는데 이쪽에서 결정을 내가 존중하겠다라는 취지로 본인의 권한을 내려놓는 검찰 개혁의 일환으로 본인이 직접 드라이브를 건 거란 말이에요.
음. 네. 네.
그럼 어쨌든 원하건 원치 않건 제도적 허점이 있건 아니건 간에 일단 이런 제도를 만들어놨으면 이런 안정성을 지켜줘야 하고 거기에 권고 내용을 검찰이 존중하는 모습이 관행화되어야 어느 정도 제도적 안정성을 지켜가야 되는 거 아니냐.
네.
근데 이거 보면 어떤 사안에 대해서는 권고안을 지켜라, 어떤 사안에 대해서는 불합리하다라고 여론에 따라서 검찰이 판단을 하게 되면 저는 법적인 안정성과 제도적 안정성이 흔들어지게 되면 대한민국 자체가 굉장히 좀 혼란스러워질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거든요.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수사심의의 권고를 윤석열 총장이 따를까요?
예.
안 따를까요?
저는 여기서 또 빈틈이 하나, 허점이 하나 있습니다.
목소리로 비슷하게 해서 해주세요.
예. 그 심의위원회에 심의를 요청한 사람 중에 빠져있는 사람이 누구냐면 최지성 부회장이에요.
네.
그러니까 그거 요청 안 했습니다.
아, 그분은 안 했어요?
요청 안 했기 때문에 저는 최지성 부회장 건을 약간 고건만 해서 기소를 들어갈 수도 있다.
아. 음.
그래서 검찰이 뭐 계속 주장하는 거는 smoking gun이 있다고 알려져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것들이 재판에서 공개가 되면 다시 한번 여론을 만들어서 최지성 부회장 사건을 가지고 다시 한번 기소를 하는 뭐 이런 방식을 쓰지 않겠느냐. 저는 그렇게 추정을 합니다. 이게 네.
아니, 그래서 권고는 받아들이되 수사심의위에 요청 안 한 사람을 기소할 거다.
1년 7개월을 예. 예, 그렇죠. 저는 그렇게 봅니다.
아 근데
예.
아.
그거는 아예 수사심의위원회 권고를 안 받는 거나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그럴 바에 그냥 이재용 부회장 기소하지.
네. 안 받는 거지.
그렇잖아요.
예.
근데
이윤혜 님이 심의위원으로 들어가신 분들이 어떤 분들이냐고 하는데 공개 안 돼 있죠.
한 분 정도만 언론에 지금 보도가 돼 있어요.
심의위원들은
이 성함 실명이.
건대 교수라는 분, 나머지는 다 원래 비공개죠.
예, 김배영 교수만 실명 보도되고 나머지 분들은 그렇다고 하죠. 회의록도 공개 안 되고. 예.
공개 안 한답니다, 이윤혜님. 소집은 어떻게 하는 거예요?
소집은요, 이거는 일단은 대검찰청 안에 풀이 있어요.
네.
한 250명 풀이 있고 그중에서 15명 건마다 그거는 추첨.
네. 무작위로.
예. 예.
그러면 일반인들은 누가 들어가는지 모르는 거고.
모르죠.
근데 한 분 한 분 이렇게 봐서 특수 좀 인연이 있거나 이른바 제척 사유에서는 빼야 되는 거 아닌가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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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러니까 양창수 위원장이 이번에 빠진 거잖아요.
그 부분만 빠지. 그것도 언론에서 막 뭐라 그러니까 자발적으로 빠진 거 아니에요?
예. 그렇죠. 예. 예.
그 검찰이 걸러내는 그런 절차는 없나 보죠?
예. 그런 건 없는 것 같아요. 이제 왜냐하면 이게 이런 게 있어요. 수사심의위원회가 그 효력이 기속을 하면 무조건 따라야 된다라고 하면 그건 제척사안을 회피, 기피 이런 게 제도화가 돼 있을 텐데 권고거든요.
그래도.
권고기 때문에 아예 제척이나 이런 게 제도가 없는 것 같은데 그래서 저는 그러니까 이번 건에 한해서는 어쨌든 있는 이번 건에 왜 삼성이 왜 수사심의위원회를 소집한 거에 대해서 비판적인 목소리가 정치권에서 나오는데 저는 그거 하면 안 된다고. 왜? 제도 있잖아요. 있는 걸 쓴 거는 권리예요. 그러니까 그거는 비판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할 것 같아요?
그죠? 저는 윤 총장이 아 이게 고민인데 원래는 기소 안 하는 게 맞는 거죠.
윤 총장이.
그럼 자기들을 만든 제도 자기 부정이거든요.
예, 예.
그런데 결국 윤 총장보다 저는 더 관심이 그 이성윤 지검장이 어떤 선택을 할 건가라는 건데 저는 사실은 이거 약간 뭐 이 뭐지 저 뇌피셜도 있지만 삼성 수사를 바라보는 일선 수사팀 이복현 부장, 윤 총장, 가운데 중앙지검장 조금 시각이 좀 다르다고 저는 그렇게 알고 저 생각이 되거든요.
예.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복현 수사팀장인 이복현 저 경제범죄 형사부장하고 윤석열 총장은 강공 가라 무조건 영장 치고 기소하고 그런데 이성윤 중앙지검장 같은 경우는 조금 신중하게 보는 것 같아요.
네.
아마 맞을 겁니다. 제 예상이.
네. 예.
그래서 결국 이성윤 지검장의 결재를 해야 되는 건데 이성윤 검사장 입장에서 일단 어떻게 판단을 할지가 저는 관건인데 저는 이거는 하면 안 된다고 보죠.
예.
왜? 그럼 이거 하면 자기들 만든 제도 자기 부정이에요. 이 제도가 문제 있으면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제도를 없애버리든지 이제 앞으로 뭐 보완하든지 하지 이 있는 거에서는 따르는 게 맞는 거죠.
알겠습니다. 그 윤석열 총장은 기소하는 쪽으로 갈 거다.
지금 나온 저. 저는 윤석열 총장이랑 이복현 부장은 기소하고 싶은 마음이 저는 엄청 강해요. 왜냐면 자기들 해왔던 수사니까.
네.
그런데 일단 결재를 먼저 해야 되는 이성윤 중앙지검장은 다를 거라는 거죠.
네. 비도 오고요. 이한석 기자가 좀 우울해하는 것 같으니까.
하나도 우울하지 않습니다.
아, 틀렸으니까 우리 하는 게 양심상 맞는 거지.
예. 표정이 보니까 좀 우울해 보여서 우리가 클로징 할 때 노래 하나 틀어드릴 테니까 뭐 추천해 보세요.
감사합니다. 예. My Way?
뭐야? <laughs> My Way?
예, My Way 좋죠. 예.
그 저 윤석열 총장한테 띄워드리는 거예요?
아닙니다, 아닙니다.
그뭐
예. 그냥 뭐 제가 좋아하는 노래예요. My Way. 예.
프랭크 시나트라.
그렇다고 뭐 아침부터 뭐 메탈리카의 뭐 Enter Sandman 이런 거 틀어달라고 할 수도 없고.
오, 노래 많이 하시네.
예. 제가 대학교 때 밴드 했었잖아요. 예.
그걸 뭐 보컬이었어요?
아, 예, 믿지 못하겠지만.
<laughs>
<laughs>
재밌다. 그러니까 윤석열 총장의 고민이 깊어지고 있는 건 분명한 것 같고요. 또 한 번은 남았잖아요. 수사심의 해야 될 게 이른바 검언유착 관련해서 남아 있으니까.
그러니까 이게 이제 약간 제가 표현한 정치적 형사 사건들, 정치 이거 할 때마다 수사심의를 하자고 그럴 거라고요.
네. 알겠습니다. 그 문제는 또 다음 주에 와서 이른바 검언유착 관련돼서 수사심의가 어떻게 될지 결과가 나올 수도 있으니까 그 문제까지 또 짚어보는 걸로 해보겠습니다.
이게 참 바람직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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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템들이 계속 특수관계에 있는 아이템들 자꾸 나와가지고.
자, 이 서초동까투리 코너 오늘도 역시 기다리신 분들에게 실망을 안 시켜드린 것 같습니다.
<laughs>
김태현 변호사, 이한석 기자 두 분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우리 사이에 굳이 통성명은 필요 없을 것 같은데 시사 역사 초이의 황금 같은 사나이 DJ 리 이철희의 정치쇼.
예, 페이스북의 CEO죠. 주커버그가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쓴 인종차별적인 글의 게재를 막지 않았다고 해서 하루 만에 무려 8조 원의 손실을 봤다고 합니다. 얼마나 돈이 많든 또 얼마나 큰 기업을 운영하든 얼마나 유명하든 신뢰를 잃어버리면 낭패당하기 마련입니다. 더불어 사는 세상, 공감과 동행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 제가 제 책을 사인해서 한번 보내드리겠다고 약속을 드렸는데요. 7279번 쓰시는 분이 이철희 소장님 책 주신다고 하니까 바쁜 와중에도 문자 드린다고 해서 제 책을 보내드리겠습니다. 기왕에 보내드리는 책 열심히 읽어주면 좋겠고요. 문자로 후기도 보내주시면 더 좋겠습니다. 이한석 기자의 신청곡 프랭크 시나트라의 My Way 들으면서 저는 물러가겠습니다. 7월 1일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